씨알은요?
사자 될려나?
사자 될려나요?
예.
어휴, 여기가 사자가 있습니까? 월척 된답니다. 한번 뛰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어, 허리급요? 여름휴가 특별 세일을 진행합니다. 낚싯대 띄워주세요. 기존 십 퍼센트에서 추가 십 퍼센트 세일을 진행합니다. 야, 본부석 딱 쳐놓고 주차하고 바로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철수하고 계세요?
예.
<laughs> 어땠습니까?
아, 마리수는 했는데 사이즈가 잘 안 나오네요.
예, 예. 그래요?
예.
아, 마리수만 하셨어요?
예, 마리수만.
월척은요?
월척이 없습니다.
월, 그래요?
이십구.
와.
옛날에 뭐 잠잠한 거는 놔두고 지금 일곱 시 이상만.
네. 일곱 시 이상만요.
예.
한 이십 초 되겠는데요.
되겠습니까?
예. <laughs> 마리수는 대박입니다.
예, 작년에 좋은 경험이 있어서 왔는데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예. 예. 와, 빵이 뭐 최고가 좋다, 그죠?
예, 그렇습니다.
아, 또 이쁘다. 어, 월척 한 두세 마리만 딱 섞이면 완전 백 점짜리인데, 그죠?
아, 예, 금상첨화죠.
딱 구십 점입니다. <laughs> 구십오 점 좀 되겠습니다. <laughs>
좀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어, 어우, 걸었다.
아이, 뭐, 못한다.
어, 월척 된답니다. 한번 뛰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어, 허리급인데.
어, 허리급요?
이거 저, 근데.
야, 이제 막 나오네요. 어, 월척됩니다. 이야, 생생한 현장입니다. 허리급 넘습니다. 우와. 자, 이제 방금 인터뷰 하신 분이네요.
예.
몇 칸대입니까?
<laughs> 어, 이게 삼육한테입니다.
삼육, 삼육 칸대.
예.
이야.
아, 사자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어? 예. 와, 노랗습니다, 완전. 샛노랗네. 사자 되겠는데요. 저 한번 재봅시다, 그거.
아,
요, 요, 또 찍을라. 조심, 조심. 몇, 몇 시에요?
사십일.
사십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사십일! <laughs>
아.
사십일. 아,
이야, 사십일. 한번 들어주십시오.
쌍계천 사십일.
포즈, 포즈, 포즈.
<laughs>
사십일. 어우, 축하드립니다.
오, 고기 좋다.
아, 아, 이리, 이리 봐야 되겠다.
감사합니다.
이게, 예, 고기가 안 보여, 색깔이. 야, 노랗네요, 완전히.
아, 아침에 사짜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사십일요.
몇 칸대 입질 받았어요?
삼죽한 때입니다.
삼 점 육 칸대.
아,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자, 위쪽에 계시는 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손맛을 좀 보셨습니까?
어, 또 뭐 아침에 좀 봤습니다.
저, 좀 잡았어요?
아니야, 저도 많이 쓰면 안 되고 지금 삼십이 하나, 삼십육 하나.
예. 삼십이?
네, 삼십육 하나.
또 삼십육 두 마리요?
네.
월척을 두 마리요?
<laughs>
이야, 허리끝까지네요. 여기 수심 얼마 정도 나옵니까?
여기는 한 칠십?
칠십 센티미터.
좌측은 좀 잦은 육십, 여기는 한 칠십 건?
칠십 센티미터 정도.
네.
아, 그렇게 나오는구나. 야, 분위기 좋죠?
네, 아주 뭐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역시 쌍계천이죠.
<laughs> 근데 쌍계천이 이게 밤에는 확실히 입질이 좀 없고 아침 또 초, 저녁 초입 딱 그때 반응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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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가 제일 낫죠, 그죠?
네.
그리고 아침에 지금 한 오전 열 시까지가 괜찮거든요.
음.
근데 다 동터가지고 다 제, 접더라고요.
<laughs> 요즘 날씨가 많이 더우니까요.
<laughs> 더우니까, 그죠?
네.
예. 조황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아, 예, 뭐
네. 어, 이게 삼십육, 벌쩍벌쩍 뛰는 녀석이.
네.
그리고 뒤에 삼십 얼마요?
삼십이.
삼십이. 그리고 다수입니다. 아따, 이쁘다. 노랗네요, 그죠?
<laughs>
<laughs> 손맛 보셔서 다행입니다.
네.
조심히 철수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쌍계천에는 보시면은 어, 수초가 형성이 잘 되어 있어요. 마름 수초, 그리고 줄풀, 줄풀 분포가 굉장히 잘 발달이 되어 있고요. 여기 수초 작업을 하고 싶은 분들은 좀 안쪽에서 작업하고 난 다음에 낚시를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수중전 하고 싶은 분들 요 안쪽으로 들어가 가지고 봄바닥에 이렇게 어, 캐스팅을 하면은 거기에서 그래도 큰 붕어들이 잘 낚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지금 저 안에 제 바닥 쪽에는 낚시를 지금 안 하셨네요. 아, 절로 좌대를 밀고 들어가면 정말 좋은데 <laughs> 더우니까.
자, 그리고 주차를 하고 바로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뒷정리 깨끗하게 하려고 저렇게 모아 가지고 쓰레기 봉투에다 넣어 놓았습니다. 자, 자, 지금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 이것도 보니까 지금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게 오늘은 날씨가 그래도 아주 뜨겁진 않네요. 자, 오, 저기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편성을 하셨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있어 수고합니다.
네. 예, 손맛을 좀 보셨습니까?
그럭저럭 뭐 몇 수 했습니다.
몇 수 했어요?
네.
씨알은요?
사자 될려나?
사자 될려나요?
예.
어휴, 여기가 사자가 있습니까?
저는 뭐 흔히들 한방터라는데 한방터라고 해서 왔더만은 사자가 있네요.
예, 있어요?
네.
어, 수심 얼마 정도 나옵니까?
한 메다권인 것 같아요.
일 미터 정도요. 몇 킬로 뭐 씁니까?
올리원 지렁이.
지렁이하고 옥수수하고 씁니까?
네.
아, 그래요? 어. 야, 지금 낮에 지금 햇빛이 안 나가 덥진 않네, 그죠?
다행입니다.
예. <laughs> 조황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예, 보이소.
네. 야, 조황을 한번 보겠. 이야, 시간 좋네요.
그래서
야, 세 마리가 작은 건 없습니까?
상관없어요.
작은 건 없고 다 큰 거네요, 그죠?
예.
뭐, 뭐로? 사륜구동도 한 마리 있네요.
예, 전차 한 마리 잡았어요.
야, 외국산이 아니고 그래도 토종산이네, 그죠?
그렇죠.
<laughs> 야, 이거 사자 되겠는데요. 한번 재어보겠습니다.
예.
네. 아니, 죽이네.
사자 되지?
이야, 체구가 이렇게 좋습니다. 삼십팔. 자, 여기 사자 되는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음.
자, 삼십구. 빵.
어, 사자가 됐다.
자, 턱걸이, 턱걸이 사자입니다. 턱걸이 사자. 자, 자, 사자 붕어입니다. 어우, 좋다. 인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 낚시에 이렇게 사자를 잡는데 뭐 말할 게 없네. 이야, 이건 최고가 대단합니다, 지금. 야, 야, 생생한 현장입니다, 지금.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월척이다.
우와, 현장에서 바로 우와 따요. <laughs> 월척이네요.
네.
이야, 노랗습니다. 이거 보세요.
어, 라이브로 잡았어요.
이야, 라이브입니다. 이거 여러분 이렇습니다. 황금붕어입니다.
사장님 계측 한번 해주이소.
완전 골드붕어네, 골드붕어. 한번 보겠습니다. 이야, 한번 보자.
야, 내가 온다고 했는데 결국 오네.
삼십일.
감사합니다.
아따, 축하드립니다. 아, 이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잘생겨서 보니까, 응? 지금 잘생겼어.
이쁘네.